Makes you wonder.
안녕하세요. 꽃사랑하얀목련입니다. 오늘은 4월 29일, 시간은 8시 51분이네요. 물을 주고 난 후에 제가 제라륨이 너무 예뻐서 영상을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제라륨들이 지금 정말 예쁜데요. 이 아이 이름은 제니린 피오나예요. 제니린 피오나가 꽃볼을 보이고 이렇게 예쁘게 피어났네요. 이 아이는 저쪽 한쪽 구석에 있어서 제가 잘 못 보았는데요. 지금 보니까 이렇게 총대도 하나 메었습니다. 저는 보통 이렇게 부비부비를 안 해줍니다. 삽목으로 해서 키우는 게 훨씬 좋더라고요. 그래서 씨앗으로 파종은 하지 않습니다. 이 아이 제니린 피오나. 꽃볼도 괜찮고요. 색감이 정말 예쁜 색감이에요. 이제 색감이 제대로 보이네요. 이렇게 하니까 제 색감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 아이 제가 작년 겨울에 몽창 잘라 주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자른 가지에서 다시 겨순이 나서 예쁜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수형도 자르는 겸에 이렇게 예쁘게 저절로 잡혔습니다. 외목대라고는 말하기 어렵지만은 이렇게 수형이 잡혀서 예쁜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좀 꽃볼도 괜찮고 저희 베란다에서 예쁜 아이들을 한번 소개할게요. 이 아이 제니린 피오나였습니다. 이쪽에부터 쭉 가면서 왕꽃볼을 정말 자랑하는 아이들이 쭉 있습니다. 원래 제라륨 꽃을 이 봄에 굉장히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작년보다 조금 더 많이 피운 것 같아요. 삽목도 열심히 하고 해서 그런지 지금 예쁜 꽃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 아이 예쁘죠? 이 아이 별빛 가디스라는 아이예요. 별빛 가디스인데 굉장히 큰 꽃볼이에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겹꽃이에요. 이 아이도 겹꽃인데 꽃이 정말 크네요. 와, 완전히 왕꽃볼이에요. 왕꽃볼. 왕꽃볼이고 꽃 하나하나 꽃송이도 굉장히 큰 편입니다.
제가 이 아이 들인 지는 한 2년 정도 된 것 같아요. 2년 정도 되는데 이렇게 왕꽃볼, 예쁩니다. 별빛 가디스. 다홍 색깔 꽃이 피는 아이예요. 색상도 굉장히 예쁩니다. 별빛 가디스가 또 이렇게 새로 피었네요. 또 이 아이는 스텔라 제라륨 송봄이라는 아이예요. 잎이 별빛처럼 생겨서 손바닥같이 생겼죠? 스텔라 제라륨이에요. 송봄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또 스텔라 제라륨 중에 미니라는 아이 키우고 있습니다. 그 아이는 분홍빛으로 피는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이 아이도 지금 꽃볼이 상당하게 큽니다. 꽃볼이 큰 편에 속하는데요. 이렇게 송봄이를 이렇게 또 예쁘게 봅니다. 꽃이 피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꽃대가 여러 대 이렇게 맺혀 있습니다. 제가 분갈이는 겨울에 전부 다 해주었어요. 겨울에 제가 조금 이른 겨울 이렇게 분갈이를 전부 해줬더니 영양이 좋았는지 꽃대를 전부 다 이렇게 물고 나옵니다. 송봄이었습니다. 이 아이. 자, 이 아이는 스윗 로맨스라는 아이예요. 스윗 로맨스. 이 아이도 지금 꽃대가 무거워서 지금 이렇게 흔들흔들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이 아이는 12호분에 제가 심어져 있습니다. 12호분에 심어서 지금 이렇게 크고 있는데요. 꽃대도 지금 3개가 이렇게 맺혀 있습니다. 지금 화분에 이렇게, 이 아이는 수형은 그렇게 예쁘지는 않습니다. 꽃볼이 이렇게, 이 아이도 굉장히 큰 아이예요. 지금 제가 꽃볼 크기를 한번 보여드릴까 싶어서 이렇게 한번 내려보고 저희 손바닥과 이렇게 한번 견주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꽃볼이 큽니다. 이 아이도 지금 중앙에 이렇게 마름 현상이 있네요. 이 아이는 벌써 핀 지가 좀 되었어요. 그랬더니 위에서 마르고 있네요.
스윗 로맨스. 정말 예쁘죠? 요즘 꽃 색감이 정말로 예쁘게 물들어갑니다. 제라륨들도요. 이 아이는 송살구입니다. 송살구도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이 화분은 12호분이에요. 슬립 12호분에 제가 심어져 있고 겨울에 전부 다 분갈이를 하였습니다. 이른 겨울에 분갈이를 저는 다 하였어요. 왜냐하면은 가을까지 굉장히 바빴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늦은 분갈이를 하였고요. 지금 이렇게 꽃대가 굉장히 많이 이렇게 맺혀 있죠. 위에서부터 피면서 또 시들면서 밑에 것까지 피죠. 이렇게 또 송살구가 예쁜 수형으로 이렇게 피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은 수형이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송살구 이 아이도 꽃풀이 괜찮습니다. 저희 베란다에서는 식물등이 없다고 얘기하였죠. 거실에는 식물등 2개가 있습니다. 그 아이는 보통 제가 삽목용으로 쓰고 있고요. 베란다에는 자연광으로만 저희 집에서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옆에 꽃대를 또 이렇게 물고 있네요. 2개 꽃대. 자, 꽃볼은 이 정도 크기입니다. 이 정도 크기 꽃볼입니다. 손바닥을 하면 이렇습니다. 예쁩니다. 송살구가 이렇게 피었는데요. 송겨울이 그 아이도 예쁘더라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토분에 심겨져 있는 이 아이 송겨울이에요. 송겨울이가 이렇게 예쁜 꽃을 피우고 있네요. 한 송이는 제법 크고 또 새로운 꽃볼을 또 이렇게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 송겨울이에요. 송겨울이 꽃인데 지금 화분에 보면은 옆에 또 이렇게 새로운 개체수가 자라고 있죠. 이 아이를 떼서 삽목을 하든지 뿌리가 있으면은 화분에 심어주든지 해야 되겠습니다. 이 아이도 수형을 위해서 그렇게 해주는 거죠. 또 밑에서 이 아이 삽목할 또 개체수가 하나 생겼네요. 햇빛을 보는 방향으로 이렇게 자라다 보니까 이렇게 옆에서 보면은 수형이 이렇습니다. 유리창 쪽으로 이렇게 앞으로 전부 다 꽃대가 뻗어져 있습니다. 위에서 제가 키우기 때문에 이 아이는 그렇네요.
송겨울이었습니다. 이 아이 삽목을 해서 키운 아이인데요. 꽃볼이 상당히 큽니다. 이 아이도. 이 아이 이름은 블루밍 러브 블라섬. 지금 보면은 지금 이 아이는 10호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심어져 있고, 제가 정식을 바로 이렇게 분갈이 흙에다가 해줬는데요. 이 아이 지금 키는 딱 이 정도, 딱 보기 좋은 정도의 키로 자랐고요. 제라륨 꽃대가 원래 이렇게 길쭉하게 깁니다. 길었고, 그리고 위에 보면은 이렇게 꽃대가 생겨서 꽃볼이 보이죠. 이 꽃볼이 상당히 무겁습니다. 무거워서 잘 자라려면은 위에서 이렇게 식물등을 비춰주면은 곱게 자라겠죠. 그렇지만 저희 집은 자연광으로만 키우기 때문에 햇빛을 놓는 쪽으로 전부 다 꽃대가 기울어집니다. 바닥에 한번 놓아 보았습니다. 바닥에 놓았더니 이 정도 이렇게 꽃볼이 이렇게 큽니다. 꽃볼이 상당하죠. 정말 예쁩니다. 블루밍 러브 블라섬 색감이 정말 예쁘네요. 또 이렇게 제라륨 제가 키워보니까 꽃송이 이 정도 이렇게 피고 하면은 상당히 매력 있는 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색감도 또 화형도 조금씩 다 틀리잖아요. 이거 한번 보세요. 이런 아이도 있잖아요. 뉴포트. 그러니까 제라륨을 키우면서 제가 조금씩 매력에 빠져드는 것 같아요. 또 앞에 있는 아이 제가 한번 볼게요. 그리고 이 아이, 와, 진짜 대박입니다. 이 아이, 와, 꽃불이 어찌 이렇게 클까요? 저희 손바닥을 전부 다 덮었습니다. 와, 이렇게 활짝 핀 손바닥인데 이렇게 다 덮었어요. 제가 또 칼손이라서 손은 좀 큽니다. 큰데도 불구하고 꽃볼 저희 집에서는 가장 큰 꽃볼이에요. 지금. 색감 한번 보세요. 프리티 패티코트. 이 아이 이름은 프리티 패티코트예요. 한번 보세요. 정말 예쁘죠. 어떻게 이렇게 예쁜지. 이 아이 핀지 한 달이 좀 넘었어요. 이제 조금 윗부분에는 살짝 시들려고 하네요.
실내에서 꽃 피우는 아이들은 이렇게 꽃이 오래 갑니다. 제가 또 노지에서 꽃을 키워보잖아요. 그러면 노지의 꽃들은 이렇게 오래가는 꽃이 없습니다. 달리아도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해서 5월 중순 이후부터 설이 올 때까지 꽃이 핍니다. 개화기간이 정말로 긴 아이죠. 그렇지만 이 아이 제라늄도 실내에서 이렇게 키우면은 한 달 이상 꽃볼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영상도 한번 꽤 오래전 15일, 20일이 넘은 것 같아요. 한 달쯤 되나? 그때 영상을 한번 찍어 보았죠. 그때 보고 또 지금 영상을 이렇게 찍어 보는데도 이렇게 아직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꽃볼을. 정말 아우 소리가 저절로 나옵니다. 아유. <laughs> 또 이렇게 예쁜 프리티 패티코트 한번 키워보세요. 정말 예쁜 아이예요. 색감이 어떻게 이렇게 예쁠까요? 이 아이는 밤에 뜨는 무지개 AY 밤무라고 합니다. AY 밤에 뜨는 무지개. 너무 예쁘죠? 색깔이 정말로 오묘합니다. AY 시리즈입니다. 이 아이. 저번에 꽃볼도 컸는데요. 이 아이 꽃볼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 아이 꽃볼 지금 이 정도 크기입니다. 처음에 피었던 아이는 이 아이보다 꽃을 조금 더 컸어요. 꽃볼이 조금 더 컸습니다. 그 아이 지금 다 지금 떨어지고 제가 뗐죠. 이제 몇 아이만 남았네요. 이렇게. 이 아이 꽃대 잘라 주어야 되겠어요. 그리고 또 옆에 이렇게 또 새로운 아이가 꽃을 보이기 시작하네요. 이 아이 정말로 꽃볼 두 개 다 정말로 큰 아이예요. 이렇게 이 아이도 삽목한 아이입니다. 삽목에서 이렇게 꽃피는 아이들이 정말로 꽃을 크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 개체수가 지금 몇 개 없어서 삽목으로 조금 늘려야 되겠어요. 밤에 뜨는 무지개였습니다. 정확한 이름은 AY 밤에 뜨는 무지개 밤무라고 합니다. 또 오늘 이렇게 제라늄을 찍어 보았는데요. 딱 한 가지만 더 찍어 보겠습니다.
와, 한번 보세요. 이 아이 리갈 제라륨. 아직까지 정말 꽃이 전부 다 피었어요. 이제 활짝 개화하였습니다. 리갈 제라륨이에요. 이 아이 Candy Flower Peach Cloud라는 아이예요. Candy Flower Peach Cloud. 꽃도 정말 예쁘죠. 예쁘고 꽃이심 정말 좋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 이렇게 활짝 다 피었습니다. 이 화분은 지금 13호에 심어져 있습니다. 아우, 예쁘게 정말로 한가득입니다. 한가득. 이제 리갈 제라륨도 지기 시작하네요. 다른 아이들도 빨리 핀 아이들은 꽃잎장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또 이렇게 제라륨 예쁜 아이들, 꽃볼이 큰 아이들 위주로 한번 제가 영상을 담아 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른 노지꽃들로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